좌회전, 우회전, 유턴은 이 교차로에서 하겠죠. 교차로. 물론 교차로 아닌 데서도 이렇게 우회전 이렇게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이런 상가나 뭐 주유소나 이런 데 들어갈 때도, 아니면 골목길 같은 데서도 이제 하는 데가 있는데, 일단 신호등이 있는 데서는 그 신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네. 네.
신호.
네.
자, 직진은 초록불, 좌회전은 화살표, 유턴은 그 밑에 글씨가 써 있어요.
네. 네.
유턴.
바닥이요?
어, 아니, 저기 유턴 표시가 있어요.
아, 네.
거기에 글씨가 밑에 있는데 그 글씨에 따라 갈 거고, 유턴은 이렇게 백팔십 도 회전해서 다시 도, 반대편 길로 가는 거고, 어, 그리고 우회전 요번에 바뀌어가지고 칠월 십이일부터 우회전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좀 복잡해요.
네. 네.
어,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주차 브레이크 위로 당겼다가 당겼다 내리고, 어, 드라이브 놓고 브레이크 밟고 해야 돼. 어, 오케이. 브레이크 안 밟으면 기어 변속 안 돼요.
어,
자, 왼쪽으로 이제 나가볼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이럴 때 이제 섰다 나갈 때도 왼쪽에 차가 오나 한번 보고, 음.
네.
자, 살살 나가보세요. 자, 일단 우회전부터 해볼게요. 우회전. 우회전이 제일 어려운데, 자, 일단 깜빡이는 삼십 미터 전에 켜고요. 우측 깜빡이. 자, 그 상태에서 정면에 차량 신호 보이죠? 저거. 이걸 차량 신호라 그래. 빨간 불이 있는 거.
네.
어, 그러면 무조건 서야 돼. 일시 정지.
네.
일시 정지는 네 바퀴가 완전히 멈춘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자, 빨간불일 때 일시, 일시 정지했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보행자가 있나 보는 거예요. 없죠?
네.
그러면 빨간불이든 파란불이든 서행하면서 가도 돼요.
네.
어, 자, 천천히 가면서, 자, 이제 요 정도 오면 이제 요 코너 따라서 이제 돌아요.
어, 어, 네.
핸들을 돌리면서 왼쪽을 보는 거예요. 이때 차가 오면 서도 되고, 더 많이 돌려야 돼. 더. 이쪽이 너무 넓잖아. 자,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사람 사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가면 안 돼요.
네.
어, 자, 사람이 서 있죠. 그럼 여기 또 일시 정지 했죠.
네. 네.
그런데 사람 지금 빨간불이니까 건너요, 안 건너요?
안 건네.
그럼 이제 천천히 가요. 그러니까 무조건 확 돌면 안 돼요. 어, 돌다가 그 다음 신호 횡단보도에 사람이 만약에 서 있으면 서야 돼.
네.
그래서 천천히 좌우를 살피면서 가야 돼요. 자, 다시 우회전 해볼게요.
보이죠?
음. 자, 그럼 길이 하나가 생겼죠.
네.
포켓차로라 그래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자, 이때 사이드 미러 한번 봐주는 게 좋아요.
어, 네.
오토바이가 올 수도 있어요.
아, 네.
자, 빨간불이죠? 여기서 일시 정지. 더 가서, 더 가서, 스톱.
네.
일시 정지. 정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 정지선 있죠?
네.
정지선.
네.
자, 차량 신호가 무슨 불이에요?
빨간불.
그러면 무조건 한번 서야 된다고.
네.
안 서고 그냥 가면 이것도 적어도 돼요.
네.
자, 이제 가세요. 차 오나 보고, 자, 돌아서, 자, 이때 이제 사람이 있나 좌우를 보세요.
네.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천천히 진행하세요.
네.
만약에 대, 근데 저기 할, 할머니 지금 오고 있었잖아.
네.
그럼 저 때도 서야 돼.
아,
건너려고 대기만 하고 있어도 신호가 빨간불이든 파란불이든.
네.
네, 여기서 우회전합니다.
네.
자, 일단 여기로 들어가야죠. 여기서는 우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자, 일시 정지. 빨간불 있죠?
네.
자, 섰어. 사람 없죠?
네.
출발. 일 초만 있다 가면 돼요. 쓰고, 자, 가면서 왼쪽 차 오나 보고, 자, 핸들 꺾, 천천히 꺾으면서, 자, 보행자 사람이 서 있으면 서야 돼요. 너무 오른쪽 붙는다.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에 지금 달 것 같아.
네.
어. <laughs> 그러니까 속도를 좀 천천히.
네.
그리고 핸들 조정을 좀 해야 돼요. 자, 사람 없죠?
네.
가세요. 그러니까 지금 돌 때 너무 한 번에 휙 가려고 그런다니까?
네.
서행.
서행.
음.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천천히 가야 되고, 그 지금 너무 핸들을 빨리 꺾어가지고 오른쪽에 달 뻔했어요.
네.
그 보도블록에.
네.
자, 여기서 우회전. 깜빡이 켜고, 자, 파란불일 땐 안 서도 돼요. 그럼 속도를 줄이세요.
네.
그렇지. 속도를 더 줄이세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봐요. 차 안 오죠? 속도 줄여도 돼요. 지금도. 그렇지. 너무 바싹 붙지 말고 사람이 건너면 서야 돼요. 자, 스톱. 지금 봐요. 없죠?
네.
어, 빨간불 나왔죠? 가고. 근데 길이 없네요. 왼쪽 깜빡이 켜고 들어가고. 우회전은 되게 볼 게 많아요.
어, 그니까요.
어, 그래서 더 천천히 가야 돼. 볼 게 많아서.
네.
그리고 핸들 조작도 어려워요.
어, 네.
어. 다시 우회전. 자, 한 번씩만 더 돌게요.
네.
어. 천천히 엑셀 밟지 마세요.
네.
자, 사람 없어요?
네.
있잖아.
네.
그러니까 <laughs> 잠깐 정지.
네.
정지. 자, 이거 정확히 알고 가야 돼요.
네.
사람이 서 있기만 해도 일시 정지를 해야 된다고.
아, 네.
어, 자, 가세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빨간불이라서 건너려고 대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도 서라고. 어, 자, 다시 우회전.
아, 네.
근데 지금 안 섰다?
왜요?
지금 섰어요? 우리가? 멈췄어요? 네 바퀴가 완전히 섰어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보기에는 이제 섰다고 생각하죠.
네. 네.
자, 지금 이게 쓴 거야.
아, 네.
근데 아까는 속도만 줄였지 천천히 가고 있었어요.
네.
그럼 그건 일시정지가 아니에요.
아, 네.
일시정지라는 거는 완전히 네 바퀴가 멈춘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에는 아, 나는 거의 쓰다시피 이렇게 줄였어. 근데 그건 쓰다시피 줄인 거지 멈춘 건 아니니까 그게 이제 딱지 끊는다.
네. 아,
여기 직진할 때는 뭐 정면의 신호만 보면 돼요. 뭐 횡단보도 신호고 뭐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아, 내 차량 신호만, 그러니까 우회전만 어 이제 이런 보행자 신호, 보행자도 보고 막 이런 거 보는 거고, 직진, 좌회전, 유턴은 그런 거 볼 필요 없어요. 보행자가 있든 없든 우리 신호에만 따라가면 되고, 우회전만 보행자.
네.
왜 그러냐면 보행자 신호가 되게, 아니 보행자 사고가 되게 많아요, 우회전은.
음,
그러니까 사람하고 사고가 나는 거지.
음,
근데 직진이나 좌회전은 거의 그런 게 없어요.
네.
우리 또 우회전이에요.
네. 여긴가?
네, 여기서 이게 일시정지야.
네.
어. 자, 근데 지금 보행자가 건너죠.
네.
그럼 이제 못 가는 거예요. 자, 근데 보행자가 안 건너면 어떻게 될까요? 파란불인데도 갈 수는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어, 만약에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 어, 신호위반으로 <laughs> 적용이 돼요.
네. 네?
신호위반.
왜요?
사고가 나면.
가도 돼요?
자, 사람 있나 봐요.
없어요.
어, 가. 근데 이때 조심해서 가야 된다고요.
아, 네.
어, 단속은 안 하는데 만약에 가다가 저쪽에 오는 차랑 사고 났다. 그럼 우리는 신호위반이 되는 거예요.
네.
자, 지금 못 가겠죠.
네.
어, 그럼 여기서 서도 돼요. 이 코너 돌아서. 자, 맨 오른쪽에 차가 안 오면 가도 돼요. 자, 사람들 서 있죠.
네.
초 앞에 가서 쓰세요. 초 앞에 가서. 핸들 풀고. 일 초 됐어요. 가세요. 자, 신속하게 가세요. 섰다가 갈 때는. 왜냐면 사람들 또 그 중간에 신호 바뀌어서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섰다가, 자, 어, 확실하게 없네. 그럼 빨리 가세요.
네.
자, 여기서 우회전.
어, 어떡해.
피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버스 우리 봐요.
네.
어, 섰다가 버스도 왼쪽으로 이제 나올 때 사이드미러 보고 나와요.
네.
우리 차가 보이면 쟤네가 이게 움직여도 멈출 거예요.
네. 네.
깜빡이. 깜빡이 안 켜면 안 켜죠.
네.
직진할 수도 있어요.
음,
어. 이 맨 오른쪽 차로는 직진도 가능하고 우회전도 가능해요, 대부분.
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직진 차들이 멈춰 있으면 그냥 우리가 계속 서 있어야 돼요.
네.
그럼 언제 갈 수 있어요?
아,
직진 신호가 나왔을 때 갈 수 있겠죠.
네.
그럼 직진 신호 나왔을 때 정면에 초록불이겠죠.
네.
그러면 이 횡단보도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어, 그럴 때는 파란불이니까 그냥 돌면서 돌아서 있는 횡단보도만 조심하면 돼. 근데 여기가 직진 신호 나오면 저 오른쪽에 횡단보도도 같이 파란불이 나와요.
어,
동시에 거의 대부분. 자, 파란불이죠.
네.
그러면 돌다 보면 여기 횡단보도가 파란불일 거야. 그러니까 더 조심해야 돼, 이럴 때는.
어, 아, 네.
자, 속도 줄이면서.
이때 또 여기 사람 여기 없다고 그냥 가면 안 돼요. 보행자가 완전히 인도까지 다 올라가야 돼요.
아, 네.
음, 올라가지 않았는데 어 여기 없네 그리고 그냥 가면 그것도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음,
그렇죠. 천천히. 아시겠죠? 자, 왼쪽으로 이제 한 칸 이동. 이제 유턴 해보겠습니다. 유턴.
유턴이요?
네, 유턴.
부탁해.
딱 좋아! 자, 이제 또 왼쪽으로 한 칸.
네,
유턴은 맨 왼쪽이죠.
네.
어, 그래가지고 자, 도로의 맨 왼쪽 차로로 들어가야 돼요.
아, 네.
자, 그럼 이제 저기 유턴 표시 이렇게 보여요? 저 신호등 가운데.
네.
어, 자, 저 밑에 글씨를 읽어야 돼요.
글씨?
어, 글씨가 있을 거예요.
고, 좌회전 시.
그치, 대부분 좌회전 시 보행신호 시 유턴이 돼요.
네,
어, 그럼 좀 더 가서. 어, 자, 그럼 좌회전 안 나왔죠?
네, 네,
그럼 못 가는 거예요. 자, 보행자 신호 안 나왔죠?
네.
어, 그럼 못 가는 거예요.
음,
이해가죠? 그러니까 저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유턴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언제냐면 반대편에 차가 안 올 때예요.
네. 네, 변시간.
그럼 두 개가 동시에 나오진 않아요. 좌회전이 나오든가 아니면 보행자가 나오든가 따로따로 나와요.
아, 아,
그러니까 둘 중에 우리는 하나만 나오면 가도 된다.
아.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유턴은 끝까지 꺾어야 돼요. 여기 지금 하나 둘 세 개 차로죠.
네, 네, 네,
반대편 하나 둘 세 개 차로가. 자, 브레이크 떼고, 자, 가면서 자, 기차처럼 쫓아가요.
네.
이제 끝까지 꺾어요. 끝까지. 그리고 길을 봐요. 옆창문으로. 세 번째로 들어가세요. 세 번째.
이거요?
어. 자, 세 번째 들어가도 되고 두 번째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어, 차선은 상관없어요. 어, 다시 유턴해 볼게요.
네. 아, 네.
저 앞에 가서. 유턴도 잘하네. <laughs> 어, 유턴은 쉬워요.
유턴 잘 하는 거예요? 쉽다고요?
어, 쉽다고요.
안 쉬운데.
뭐가 어려워요? 지금 유턴이 뭐가 어려웠어요?
네.
뭐가 어려웠어요?
무서워요.
아, 그러니까 무서운 거는 그냥 본인 생각이고.
네.
<laughs> 자, 왼쪽. 이제 이게 이거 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운 점이 뭐냐고요.
네. 아, 어려운 점이요?
어려운 게 뭐가 있었어요?
차선을 뭔가 한 가지를 정해놓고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정하지 마요. 그럼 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네,
한 가지 정하지 말고 그냥 아무 차선이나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어. 거의 대부분 이런 사거리는 대부분 좌회전식, 보행신호시 유턴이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반대편 차가 오죠.
네.
저 때는 여기가 직진 신호야.
어, 네,
그러니까 반대편도 직진이 나오는 거예요.
네.
여기가 좌회전이 나오면 저 반대편도 좌회전만 나와요.
아, 네, 네, 네.
겹치면 안 되잖아. 어. 그래서 그때 이제 반대편 차가 안 올 때예요, 그때가. 이렇게 직진 신호 때는 반대편 차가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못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신호가 보통 좌회전 시 아니면 횡단보도 파란불일 때, 사람이 건너는 신호니까 차가 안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돌 수 있다.
음,
자, 다 좌회전하죠? 그럼 우리 점선에서 이제 유턴하면 돼요.
네.
유턴.
일단,
음, 아무 차선이나 들어가세요. 어, 천천히 가도 돼요. 그리고 유턴은 어, 빨리 안 가도 돼요.
아, 천천히 가도 돼요?
음, 끝이야.
<laughs> 네.
어. 그리고 지금 뭐가 무서워요? 차 하나도 안 오잖아.
네? 차 올까봐 무서워.
그죠? 자, 유턴은 차가 안 와요.
네.
우리가 차가 안 올 때 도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쉬워요.
아, 네.
자, 이제 우리는 저 다음 신호에서 이번에는 좌회전 해볼게요.
네.
좌회전.
좌회전, 음, 좌회전.
음.
네.
좌회전 이렇게 저쪽 왼쪽 길로 가는 거. 자, 그럼 이제 좌회전도 왼쪽 차로로 맨 왼쪽으로 붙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여기도 이제 깜빡이. 깜빡이는 좌회전, 우회전, 유턴 다 켜줘야 돼요.
어,
자, 이제 좌회전은 다른 거 없어요. 저 차량 신호가 화살표 신호만 나오면 가면 되고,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자, 앞차를 따라서 도는데 그 유도선이라는 게 있어요.
네.
유도선. 그러니까 저기 길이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가 가는 길.
아, 저 선 깜빡이요. 아, 저렇게 깜,
아니, 그러니까 저기 우리 가는 길이 보여요, 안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네?
저쪽에 우리가 들어갈 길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아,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
네.
자, 그래서 유도선이라는 거, 저 중간에 보면 하얀색 점선으로 점점점점점 이렇게 그려놓은 게 있어요.
네. 네.
그 유도선을 따라가면 돼요.
네.
어.
이 선을,
따라가라고. 이렇게 왼쪽 쟤처럼, 쟤처럼.
어, 네.
음.
바깥으로 도는 거네요?
네, 바깥으로 도는 거죠. 안으로 들어오면 역주행 됩니다.
아, 네. 어, 네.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아, 네.
어. 자, 직진. 자, 이번에 좌회전 해볼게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왼쪽으로 들어가 보세요.
좌회전이요?
자, 이젠 비보호 좌회전이라고 써있죠.
어, 네.
비보호라고 돼 있죠.
네.
자, 이거는 직진 신호 때 갈 수 있어요.
내가, 네.
일단 정지. 차 오죠?
네.
그럼 못 가요. 자, 근데 차가 안 올 때 갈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비보호는 직진 신호 때 갈 수 있어요. 빨간불일 때 못 가요. 근데 그 밑에 글씨 뭐라고 써 있어요?
직진 보 신호 시, 좌회전 가는.
어, 그러니까 직진 신호 시에 좌회전이 가능하다.
네.
그러니까 자, 반대편 차가 안 올 때 갈 거예요.
네.
근데 차가 계속 오죠.
네.
그럼 갈 틈이 없죠.
네.
그럼 못 가는 거죠.
아, <laughs>
그래서 그 틈을 찾아야 돼요.
아,
아, 내가 쟤가 오기 전에 내가 먼저 돌 수 있겠다. 근데 지금 신호 바뀌었죠.
네.
자, 근데 봐봐요.
자, 빨간불 나왔죠?
네.
그럼 못 가겠죠?
네.
근데 좌회전이 나와요. 자, 가세요.
어, 왜지?
자, 이게 겸용 신호라 그래요.
네. 겸용신.
겸용.
겸용.
어, 그러니까 비보 직진 신호 때 좌회전 해도 되고 좌회전 신호도 줘요.
네. 어,
그게 왜냐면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어.
어,
자, 그럼 이제 우리 직진할 건데 일단 빨간불이니까 서야 되죠.
네.
자, 근데 봐봐. 길이 약간 꺾이죠.
네.
자, 이럴 때 이제 정면으로 가면 안 되겠죠. 약간 길이 꺾이니까 유도선이 있는 거예요, 여기도.
네.
직진에는 원래 이런 유도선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길이 좀 심하게 꺾일 때는 저렇게 유도선을 둬요.
아, 네.
그럼 그 유도선을 그대로 따라가야 돼요.
네. 아, 네.
어. 자, 이번에 또 좌회전, 비보호 좌회전 해볼게요. 자, 여기는 따로 좌회전 신호는 없어요. 자, 직진 신호죠?
음,
자, 이때 반대편 차가 안 올 때 갈 거예요. 반대, 어, 그러니까 가도 되잖아.
따라가요?
반대편 차 와요, 안 와요?
어, 안 와요.
어, 속도 줄이고 너무 빨라.
네네.
어. 자, 그러니까 앞차 흐름을 보면서 이거 신호를 알고 계시라고.
네.
직진 신호 때 좌회전이 가능하다.
네.
그러니까 반대편 차가 오나 한번 확인을 하고 가라고요.
네.
어, 그리고 앞차를 따라서 가는데, 자, 앞차들이 쓴 이유는 여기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서 섰을 거예요.
네.
없죠? 그럼 이제 그대로 가면 돼요. 그렇지. 일 차로에서 일 차로로 들어오면 되고.
네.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이제 신호는 이게 다예요. 거의 대부분. 신호 체계는 직진, 좌회전, 우회전, 유턴, 비보호 좌회전.
네. 네.
예, 요것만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깜빡이 끄고 직진합니다.
네. 네. 어, 차 많아져.
아, 이제 차 점점 많아질 거예요. 이제 차 많은 곳에서 이제 차선 변경 해볼 거예요. 차선 변경.
차 많은 데서요?
네, 차 많은 데서 더 어려워집니다.
네. 네.
이제 죽었어요, 이제. 이제 죽었어, 이제.
어떡해.
뭐 어떡하긴 이제 죽는 거지, 그냥.
아,
자, 브레이크.
멈춰요?
어, 멈춰야죠. <laughs>
아.